내가 이 시간까지 지금 70평생을 사느라고 고생 많이 했다 하면서 나 자신을 토닥토닥 해주고 고생 많이 했다, 수고했다, 잘 살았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저는 잘 모르는 매기의 추억인데 노인환 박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곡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페이지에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매기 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매기 내 저기란 내 생각 동산숲은 없어지고 내 이름은 기억만 발하였네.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지금 우리는 늙어지고 매기 머리는 백발이 다 되었다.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여러분들 축복합니다. 다음 80대까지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참석해 주세요. 꼭 80잔치 또 하실 거죠, 회장님? 그때 다들 모두 참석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잠깐만 기다리시고 저 악기 계속 할 거예요. 악기 다 계속 할 거예요. 좀 기다리세요. 네, 악기 계속 할게요. 준비하세요. 네, 사실은.